와우.
자, 등판각도 저 정도면은 한 삼십 도 될 겁니다. 삼십 도 가뿐하게 올라갑니다. 자, 이제 풀숲을 통과합니다.
이제 숲을 헤치고 가는 것이.
됐습니다. 저희 할아버지 산소가 있는 저희 산이고요. 그래서 아주 편하게 오프로드를 했습니다.
네. 요즘에는 오프로드 하기가 쉽지가 않죠.
예, 할 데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 허머에 대해서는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은, 어, 제가 뭐 루비콘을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은 배기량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어, 오프로드 능력에서는 루비콘이랑 비교가 안 돼요. 근데 못하는 부분이 있다면은 차 폭이 좁은 데는 못하죠. 그게 하나 단점이고, 등판 능력이나 뭐 그런 것들은, 어, 일반 오프로드 차량 중에서는 거의 최상입니다. 이 허머에 대해서 이제 유튜브에 많은 편견들이 올라와 있는데요. 연비가 이 킬로미터다. 그거는 개허세입니다. 저도 차를 이렇게 천천히 모는 사람은 아닌데 고속도로에서 백삼십, 백사십 정도는 다 밟고 다니는데 그 정도 밟아도 연비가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하고 정속 주행을 하면은 사 킬로미터 이상도 나와요. 참고로 요 허머는 배기량이 육천이백 씨씨입니다. 허머가 사천, 사천인가 사천오백인가 그 아래, 아래 등급이 하나 있고요.
그러면 차량이 안 좋으면 연비가 더 나쁘겠네요. 차량 상태.
그렇죠. 그래서 연비 이 킬로미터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은 엔진 점검이나 많은 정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얘가 못 가는 데는 거의 없을까요?
일단 어느 오프로드 차든지 진창은 못 갑니다. 차 바퀴 빠져가지고 차 바닥이 바닥에 닿는 순간 끝난 겁니다.
걔도 웬만한 길은 거의 식은 죽 먹기겠는데요.
음, 근데 우리나라에 오프로드 할 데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 이런 차들은 재미로 하는 거지. 저기 돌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네, 아주 가뿐하게 넘습니다. 이 오프로드는 이런 길을 대비해서 이런 차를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재미를 위해서 사는 차인데, 우리나라는 자연보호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오프로드 할 수 있는 데가 다 막혀가지고 저도 이렇게 시골에 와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골 그나마 조금은 할 수 있으니까. 하고 요 갯벌도 당연히 안 됩니다. 당연히 안 되는데 여기는 지금 자갈이 좀 깔려 있어 가지고 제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하고 오프로드 할 때는 어, 악셀을 크게 세게 밟으면 이런 길에서는 박, 박혀요, 땅으로. 그래서 차 힘으로 굴러갈 수 있게끔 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어지간한 차들은 이 갯벌 들어오면 큰일 납니다.
레카차를 불러야 되겠는데 일반 차량이 빠졌을 때. 혹시 이 차량으로 누군가를 꺼내주신 적이 있으신가요?
굉장히 많습니다. 오프로드 동호회 갔을 때 루비콘들 빠졌을 때 다 허머로 빼줬습니다. 저 앞에는 진창이 있기 때문에 저도 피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밀물과 썰물이 있는 동네고 차가 빠지면은 지금 구난 차량 올 차량이 없어요. 지금 갯벌 바닥에 튀는 소리 들렸지? 어, 턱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자갈로 되어 있는 데들은 살짝 원래 위험하긴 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가뿐하게 올라왔습니다.
이런 매력 때문에 허머를 타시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이고.
자, 오프로드를 다 하고 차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 뭐 바위 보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허머는 이 정도는 다 가뿐하게 넘고요. 이 갯벌들이 굉장히 많이 묻었습니다. 자, 자, 지금 차 바퀴가 높이가 어느 정도냐면은 제 허벅지 정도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오프로드를 재밌게 마쳤으니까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한 위용인데요. 멋있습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다리 짧으신 분은 힘드시겠는데요. <laughs>
네, 다리가 조금 길어야 됩니다. 오프로드, 오프로드 하려면.
네.